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오늘날 내가 명하는 그 모든 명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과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똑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창조의 근본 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무학산 봉수대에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오니 저희 기도 흠향하여 주시옵고 있어야 될 것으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새하늘 새민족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도 지켜 보존하여 주셨고 이 땅에 살아오고 있는 약속의 목자에게 일곱째 나팔을 통하여서 온 지구촌을 불고 있을 때 그 그런 곤비치 아니하게 하여 주셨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여 주셨고 육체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정 가운데 신천지 만백성들 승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 하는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이 자리가 허락되지 아니한 것 같이 오늘도 발걸음 발걸음 내릴 때 승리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백성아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18장의 말씀 속히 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계시록 19장에서 영육 혼인잔치와 주 전능하신 하느님 통치하시던 그 말씀 속히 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셨고 20장에서 첫째 부활과 21장에서 새하늘 새 땅에서 아버지 하느님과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서 총회 성경본부 건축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복을 다 이루어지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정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을 줄 믿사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
학교 말고 철학도 공과사도 화평 제화평 공화평
아멘.
불주의 지철하고 불주의 절차가 기출되어.